안녕하세요. 에브리봇 주주 여러분, 카이로스입니다. 네, 에브리봇은 지능형 로봇 청소기 전문 업체입니다. 요즘 이제 가정에 거의 이제 로봇 청소기가 많이 이제 있습니다. 그 로봇 청소기를 제조 판매하는 업체예요. 인터넷, 쿠팡이라든지 이런데 많이 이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율주행 기술에 기반한 로봇 청소기 개발 제조하고 있고요. 홈 서비스 로봇의 다양한 분야에 진출 계획 중에 있습니다. 올 초에 로봇 테마가 굉장히 상승을 많이 했는데 거의 한 300% 정도 에브리봇도 급등을 했었죠. 그래서 이제 지능형 로봇, 인공지능 AI. 그래서 이제 올라갔다가 다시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 거쳤죠. 그 차트적인 부분은 추후에 조금 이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계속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고요. 자, 보면 어제 또 이렇게 에브리봇이 급등을 해줬는데 어떤 이유에서 이렇게 되었는가 보면, 자, 에브리봇 주가 이제 꽃바람이 났다. <laughs> 예, 상승했다는 거죠. 서빙 로봇, 그리고 이제 모빌리티, 요 모빌리티 플랫폼 등 신규 사업에 적극 추진한다. 예, 기존에는 로봇 청소기 중심의 사업 포트폴리오에서 벗어나서 서빙 로봇, 그 다음에 모빌리티 플랫폼 등 신규 사업에 적극적으로 추진하며 성장 동력을 확보하고 있다. 주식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이렇게 성장성이죠. 정체되어 있으면 안 되고 성장성, 계속 앞으로 미래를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성장성이 되게 중요해요. 가치, 성장 이런 거 중요하지만, 가치 중요하지만 이게 성장성입니다. 예, 그러면 성장을 한다, 성장성 했을 때 이제 그 PER 이제 multiple을 많이 주겠죠. 그러면 미래에 이제 먹거리를 계속 창출한다라고 하면, 그래서 이제 에브리봇은 자율주행 기반의 로봇 청소기 개발 그 사업을 주력을 해왔고, 이제 보급형, 그 전에 이제 로봇 청소기는 물걸레 로봇 청소기 출시하여 소비자의 큰 호응을 얻었어요. 그래서 지속적인 라인업을 하고 있다라고 이제 독보적인 입지를 구축했죠. 자, 그러면 요런 어떤 이제 로봇 청소기 있었는지 잠깐 그림 한번 볼게요. 자, 이겁니다. 자, 보이시나요? 에브리봇 로봇 물걸레 청소기예요. 이렇게 걸레가 밑에 이렇게 있죠. 이렇게 에브리봇 로봇 물걸레 청소기고, 그 다음에 에브리봇 로봇 청소기, 이렇게 좀 작은 사이즈로 해서 구석구석 청소를 한다라는 거죠. 자, 이 정도 이제 말씀을 드리고 제품이라든지 걸 설명을 해드렸고, 그럼 이제 차트적인 부분에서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아까 처음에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올 초에 이렇게 이런 여러 계속 횡보했던 주식이 얼마까지 올라갔는가? 자, 여기서부터 한번 쭉 올려보면 거의 몇 프로인가요? 한 300% 정도 되죠. 300%. 자, 요 정도. 240%. 여기서부터 하면 300% 정도 나오고요. 그 올렸던 것만큼 지금 내려오고, 하락폭, 가격 조정이 엄청 가격 조정을 하고, 그 다음에 기간 조정과 내려오고, 지금 다시 한번 요런 이제 흐름에서, 자, 이제 다시 짧게 이제 보면 어제 23%까지 올라갔다가 이제 오늘 이제 다음 주에 이제 추석인데, 추석 전에 좀 좋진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음봉으로 지금 이렇게 캔들을 붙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거래량이 중요한데, 거래량 같은 경우에 이쪽 거래량을 거의 이제 먹을 수 있는, 돌파할 수 있는 이런 이제 상황에 됐고, 주식이라는 건 항상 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죠. 그래서 중요한 거는 그 어떤 자리에서 들어가야 되는가, 그 매수 타이밍이 되게 중요하죠. 그러니까 최적의 타이밍, 그리고 매도는 예술이라고 하는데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해요. 주식 투자에 성공하려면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야 되고, 그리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이런 전략이 중요합니다. 손실은 짧게 끊고 수익은 극대화하는 전략. 자, 그런 전략에 대해서 잠깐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면, 자, 여기 보시면 실적과 수급과 재료의 근거는 일치 않는 투자 전략입니다. 그렇죠? 단기적인 관점에서 제 영상을 보시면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한 뭐 3에서 뭐 5% 이상 요 정도 수익 나는 거 지금 보실 거예요. 그 채널 통해서 보시면은 종목들 흐름 좀 이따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이건 단기적인 거, 그 다음에 스윙, 뭐 일주일 정도 투자했을 때 실적, 성장, 이 에브리봇 같은 게 성장성이 굉장히 좋죠. 이런 매매를 이제 할 때는 10% 이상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구성해 나가고, 중기적, 요거는 이제 세력 매집주라 그래서 전략적 분할을 매수인데 리스크 관리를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하면서 요거는 한 20% 이상, 그러니까 30에서 50%까지도 네, 갈 수 있는, 이렇게 하면서 수익을 꾸준하게 쌓아가는 전략으로 진행을 해드립니다. 자, 그래서 주저하지 마시고, 뭐 어려운 거 아니지 않습니까? 예, 010-2256-5260으로 찬스라고 문자 전송해 주세요. 그러면 순차적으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단기적인 거, 스윙, 중기적인 관점에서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짜고, 이 매도 매수 어떤 그 포인트에서 들어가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최근에 진행했던 종목들 잠깐 걸 볼게요. 어떻게 진행이 됐었는지. 자, 먼저 이제 9월 초에 진행했던 거 9월 5일에서 6일 날 이렇게 하루 만에 이게 수익이 났죠. 모트렉스 자율주행 관련돼서 요 정도 이렇게 수익이 났던 거고, 요거는 이제 좀 디테일하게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분봉상으로 조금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자, 그리고 다음 종목 한번 보면, 자, 엑스게이트입니다. 이 엑스게이트 같은 경우도 이제 재료는 뭐 양자암호, 암호, 그 다음에 딥페이크가 양자암호, 암호, 딥페이크, 그리고 이제 보안 관련해서 재료가 두 개 있다라고 하면서 수익이 났습니다. 한 6% 정도 이렇게 나도 이 정도도 지금 어려운 시장에서 굉장히 좋은 거죠. 수익을 쌓아 나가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블루엠텍 같은 경우는 수익이 좀 많이 났어요. 기간 한 이틀 정도 했는데, 블루엠텍 이건 이제 비만 치료제 관련돼서 이제 위고비가 이제 10월에 출시된다라고 하면서 이제 그 유통회사이죠. 부각돼서 이렇게 이제 블루엠텍을 말씀드려서 동영상 올려드렸어요. 그런 부분 참조 다시 한번 보시고요. 자, 이제 이런 종목들, 단기적인 종목, 그 다음에 뭐 스윙적인 부분, 그 다음에 중기적인 그 종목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전략적으로 잃지 않는 투자 전략으로 진행을 해드리니까요. 자, 010-2256-5260으로 찬스라고, 찬스, 예, 기회죠. 추석 이후에 또 돈 많이 이렇게 벌어 가셔야죠. 문자 보내주시면 예, 숫자적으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영상 제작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